자, 리플 가족분들 차트보는 김서방 돌아왔고요. 현재 시간이 오후 3시 40분, 오늘 9월 8일 월요일이고, 자, 오늘 리플 보시면은 약간의 반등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그죠? 일주일 정도 좀 이어지는 반등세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고, 자, 9월 달에 좀 중요한 내용이 있죠. 9월 16일, 17일 요 정도의 FOMC, 그죠? FOMC에서 금리 인하 관련된 내용이 좀 나와줄 수 있습니다. 지금 아시다시피 지금 미국에서 이 고용지표 관련해서 최악의 어떤 흐름들이 좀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고용지표가 떨어지게 되면은 이거를 되살리기 위해서 금리 인하를 선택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25bp 정도 0.25%죠. 자, 요 정도의 금리 인하는 불가피해졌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래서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게 있죠. 달러가 일단은 약세장에 들어가게 되고요. 거기에 따라서 유동성 자금이 늘어나기 때문에 뭐예요? 리플 같은 이런 코인들, 코인 시장 쪽으로 자금이 확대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유동성이 늘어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9월 16일, 17일 날 금리 인하에 대한 소식이 들려왔을 때 그 이후로 가격이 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코인들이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줄 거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 전까지는 당연히 이 조정 장세가 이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지금의 어떤 거시경제를 따지고 보면은 미국 시장이 약간의 불확실성에 빠져 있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불확실성에 빠져 있는 이유. 지금 트럼프가 관세다 뭐다 여러 가지 이슈를 가져가고 있고 이거에 대한 어떤 불확실성도 있고, 중요한 건 뭐예요? 지금 트럼프가 이민자들, 그죠? 그리고 실제로 어떤 비자를 정확하게 그런 장기 비자 안 받고 그냥 여행객, 관광 비자 받고 일하는 사람들 다 내쫓기고 있죠. 자, 그런 모습들을 봤을 때 미국의 노동자들이 갑자기 급속도로 줄어드는 현상들, 그죠? 노동자가 줄어들면서 실제로 공장이 셧다운되거나 이런 모습들도 나오고 있다. 그래서 트럼프 정책으로 인해서 당장 불확실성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부분들이 시장 경제에 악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예요? 이거는 일시적일 뿐이지 결국에 트럼프의 정책으로 인해서 금리를 내리고 거기에 따라서 유동성 자금이 늘어나고 주식시장 쪽으로 돈이 들어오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코인 시장 쪽으로 돈이 들어오는 모습들이 나온다면은 리플 같은 이런 코인들 강하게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이런 박스권의 형태를 좀 그려주고 있고 아직까지는 조정의 어떤 시장이기 때문에 계속 이 조정이 흘러내리는 듯한 모습을 보여줄 거예요. 그죠? 그러다가 FOMC 이후로 9월달 말에서 10월달 초쯤에 다시 한번 좀 상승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어떤 파동이 나와줄 수 있다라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리플 같은 경우는 차트 보는 김서방이 오랫동안 분석을 도와드렸습니다. 차트를 좀 이렇게 좁게 보시면은 제가 리플을 언제 추천드렸죠? 783원짜리. 자, 여기서 제가 잡아드렸죠? 783원이면은 바로 요 자리예요. 요 자리. 요 포인트에 잡아드렸어요. 제가 리플을 어떻게 추천을 드렸을까요? 제가 이 자리에 추천드렸을 당시에 이 제가 보고 있는 지표에서 정확한 시그널이 나와줬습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자, 보여드리면은, 자, 이 시그널이 왜 중요하냐면 이 화살표가 떴을 때 이제 매수 타이밍, 이 초록색이 매수 타이밍이고 이 빨간색이 매도 신호예요. 근데 제가 알려드린 자리는 요 신호에서 알려드렸죠. 요 신호. 여기보다는 이때 신호에서 정확하게 알려드렸어요. 이때. 제가 왜 이런 자리에서 안 알려드리고 이 신호에서 잡아드렸을까요? 자, 그 이유는 제가 이런 기술적 지표를 볼 때 한 가지만 보는 게 아닙니다. 뭐예요? 두 가지를 같이 보고 있어요. RSI 지표를 제가 확인해서, 그리고 MACD 지표를 확인해가지고 제가 보고 있는 MACD 지표에서 양수로 전환되는 시점과 맞물리는 신호가 나왔을 때 확대해서 보시면은, 살짝만 확대해서 보시면, 자, 이 지점이 보시면 이 흰색 선이 보이실 거예요. 흰색 선. 중간을 가로지르는 이 흰색 선을 밑에서 애매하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뚫어주는 시점. 그죠? 이 시점부터 해가지고 만약에 초록색 신호, 이 화살표 신호가 딱 뜨면은 뭐다? 동시 매수 신호다. 이 두 가지가 겹쳐졌을 때 뭐예요? 두 가지 신호가 겹쳐졌을 때 동시 매수 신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럴 때만 제가 매수 사인을 드려요. 그래서 제가 이 자리 783원짜리 확대해서 보시면 783원짜리에서 리플을 매수 타이밍 잡아드리면서 뭐예요? 4,000원대까지 수익을 내드렸다는 거예요. 이번에도 타점을 지금 잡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리플에 대한 타점을 잡고 있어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신호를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알려드리면서 어떻게 됐어요? 보시면은 저한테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신 모든 리플 가족분들에게 제가 이렇게 답장 문자를 이때 당시에 드렸어요. 이때 날짜가 11월 9일이었습니다. 2024년 11월 9일 토요일 날 저한테 신호라고 제 영상을 보시고 저한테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신 우리 가족분들에게 제가 11월 10일 일요일 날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안녕하세요. 차트 보는 김서방입니다. 매수 신호 포착됐습니다. 그죠? MACD special 지표 동시 매수 신호 포착됐다. 제가 보고 있는 이 지표 두 가지, 이거랑 화살표 신호 두 가지 신호가 떴기 때문에 뭐예요? 리플을 추천한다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업비트 기준에서 783원 구간 진입해라. 정확한 매수 타이밍 알려드렸고 매도가, 그죠? 지표 매도 신호 포착 시 안내해드리겠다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783원 자리에서 제가 날짜 언제요? 11월 10일. 자, 보이세요? 11월 10일 정확하죠? 그리고 이날 날짜가 화살표 뜬 날 보이세요? 2024년 11월 10일 보이시죠? 노벰버가 11월이니까 11월 10일 일요일 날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린 거예요. 자, 그러면서 저도 리플 보시면은 어때요? 우리 가족분들에게 제가 9시 30분, 오전 9시 30분에 알려드렸는데 저는 언제 들어갔어요? 10시 1분. 그죠? 먼저 안 들어갔습니다. 더 늦게 들어갔어요. 783원 똑같은 자리에서 진입했죠. 783원짜리 타이밍 나와가지고 10시 1분에 뭐예요? 1,000만원 정도. 2024년 11월 10일 날 1,000만원 정도 담았는데 7월 24일 날 얼마까지 갔어요? 5,600만원. 4,600만원의 수익을 낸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런 것들을 자랑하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뭐예요? 우리 가족분들에게 정확한 더블 지표, 제가 보고 있는 더블 지표를 활용해서 우리 가족분들에게 신호가 포착된 종목을 미리미리 제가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를 구독해 주시고 저를 응원해 주시는 차트보는 김서방과 우리 데일리 급등 코인을 구독을 눌러주시는 모든 가족분들, 그리고 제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가족분들에게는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이 신호가 포착되는 종목들을 미리미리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리플 말고도, 물론 리플에 대한 대응도 제가 도와드리겠지만 리플 말고도 새롭게 포착되는 매수 신호 포착 종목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자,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 보시면 차트보는 김서방을 먼저 구독과 좋아요, 댓글, 우리 데일리 급등코인 채널 구독, 좋아요, 댓글로 많이 응원해 주시고 제 번호 010-5901-5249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신호라고만 두 글자 간단하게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가족분들에게 제가 강력한 신호가 발생될 수 있는 급등 코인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신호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자, 리플 말고도, 그죠? 리플 말고도 강력한 신호가 발생될 수 있는 제2의 리플을 보내드리겠다. 제 지표에서 더블 지표가 떴을 때는 항상 100% 이상 강력하게 올라가는 종목들이 나왔기 때문에 더블 지표 신호가 포착된 종목을 제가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 번호로 두 글자 신호라고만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은 전부 다 무료로 발송해 드릴 거고요. 이렇게 답장 문자를 제가 보내드리니까 문자 잘 확인하셨다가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을 정확한 매수가에 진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계속해서 리플을 좀 더 보실 건데, 자, 리플 지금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결국에는 뭐요? 9월 중순 이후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제는 결국에는 이 코인 시장에 돈이 들어와야 돼요. 돈. 돈이 안 들어오면은 이 시장이 활력 있게 올라갈 수가 없어요. 잠깐 계속 올라갔다 떨어졌다 이런 횡보하는 장은 의미가 없습니다. 대신 횡보하는 장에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많이 못 잡았다면은 물량을 늘려갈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타이밍을 잡는다면은 가격적으로 봤을 때, 자, 요 정도 구간 그리고 요 정도 구간. 자, 가격으로 봤을 때는 확대해서 보시면 3,750원에서 3,850원. 자, 기억하세요. 자, 이 구간이 만약에 오면 thank you 자리예요. 3,750원에서 3,850원. 자, 요 정도 구간이 오면은 요 구간. 그때는 우리가 물량 좀 확보해야 된다. 근데 이 구간이 올진 모르겠어요. 그래서 3,850원짜리 근처까지만 오더라도 사실 물량을 좀 늘려가도 됩니다. 매수를 많이 못하신 분들은. 그래서 물량 좀 늘려가시면서 9월 16일, 17일 이후에 저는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죠? 금리를 떨굴 것이다. 거의 99% 이상 그렇게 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미국 외신에서도 그런 내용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결국에 연준에서도 고용지표를 체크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고용지표가 너무 많이 무너졌고 이거를 회복시키기 위한 방법은 금리 인하밖에 지금 방법이 없다. 그래서 금리 인하를 올해 2번에서 3번 정도 올해 연내에, 그러면 2번에 3번이면 9월달, 뭐 10월달, 12월달 뭐 이런 식으로 해야겠죠. 11월달 빼고 하더라도. 그래서 이렇게 금리 인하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랬을 때 코인 시장이 하반기로 갈수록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리플은 이런 식의 전략을 가져가는 걸 권장드리겠고요. 제가 리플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이렇게 증명을 해왔습니다. 700원대부터 지금까지 차트 보는 김서방이 오랫동안 분석을 도와드렸기 때문에 믿고 따라오셔도 되겠고, 리플에 대한 실시간 타점을 또 제가 브리핑을 도와드릴 거예요. 영상뿐만 아니라 어떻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차트 보는 김서방 텔레그램방 채널이 있습니다. 여기에 제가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고, 보시면은 제가 리플에 대한 실시간 대응을 계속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위로 올려보시면 제가 리플뿐만 아니라 여기서는 이더리움도 제가 추천했었죠. 7월 8일 날 이 방을 새롭게 오픈했는데 지금 32명 정도 들어왔습니다. 7월 8일부터 제가 입장을 최근엔 좀 안 해드렸는데 다시 입장을 좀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신청하시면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받고 있고, 이 방에서 대응받는 것도 전부 다 무료로 받으시면 됩니다. 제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보시면은 7월 8일 날 보이시죠? 날짜 정확하게. 제가 이더리움 매수 괜찮은 구간 표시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매수하기 괜찮은 자리입니다 하고 사진까지 올려드렸는데 이때 사진 보시면은 이더리움이 얼마예요? 351만원입니다. 얘 지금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600만원까지 넘게 올라갔죠? 고점은 650만원 돌파했었습니다. 그죠? 650만원 이상까지 고점 올라갔다. 두 배 가까이 상승이 나와줬습니까? 안 나와줬습니까? 정확하게 나와줬다고요. 제가 이더리움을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리면서 왜 이더리움을 사야 되는지 그 이유까지 전부 다 정리해서 올려드렸어요. 그죠? 이더리움 수혜를 예상한다. 그죠? 왜 이더리움이 수혜를 받는가 말씀을 7월 9일에도 계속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텔레그램 가족방에 입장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는데 지금 보고 계신 제 영상에 이 설명란이 밑에 있을 거예요. 이더리움 영상에, 리플 영상에 밑에 설명란이 있는데 여기 더보기 버튼을 한번 눌러보세요. 눌러보시면은 차트보는 김서방 텔레그램, 그죠? 신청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어떻게 신청하냐? 1번 입장 링크 클릭 이후에 JOIN 버튼, 입장 버튼을 누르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제 번호 010-5901-5249 번호로 텔레그램 닉네임이나 성함을 문자로, 그죠? 문자로 우리 가족분들의 텔레그램 닉네임이나 성함을 문자로 전송하시면은 제가 전부 다 확인해서 텔레그램 방에 입장 승인을 도와드릴 겁니다. 그래서 1번 입장 링크 클릭 후 JOIN 버튼만 누르시면은 저한테 입장 요청이 날라와요. 아시겠죠? 요청이 날라오면 제가 문자가 들어왔는지를 확인해서 성함이나 텔레그램 닉네임이 일치하면은 승인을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텔레그램 방에 전부 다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고 여기서 또 추천 코인들이 나가고 있는데 실제로 추천 코인들이 다 급등이 나왔으니까 이더리움도 제가 351만 원에 알려드렸고 600만 원 넘게까지 올라갔고 추가적인 추천 코인들이 꾸준하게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보는 김서방 텔레그램 방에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이대로만 신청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고요. 아시겠죠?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 버튼 그리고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